오.
야, 퇴근하자니까 뭐 하고 있어?
아니 형, 오늘 우리 회원님 중에 한 분이 이거 하고 거리가 30이 늘었어요.
30 늘었다고? 뭔데 어떻게 했는데? 해봐.
여기서 백스윙 갔다가 왼발을 디딛고 던져.
오, 왼발 디디면서 던져?
왼발을 디디면서 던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럼 공을 한번 쳐봐.
알겠어요.
야, 우리 회원님은 이 연습하고 거리 60m 늘었어.
어떻게 하는 건데요?
자, 봐봐. 오른발 붙이고 야구스윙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연습하고서 공 치고서 거리 60m 늘었어.
60m가 늘었다고요? 한번 쳐봐요.
봐봐.
아니 그러면 체중을 왼쪽에 둬야 돼?
아니지, 오른쪽에 둬야지. 레슨 스타트. 자, 스윙을 할 때 왜 체중이 오른쪽에 있어도 되냐면요. 이 공을 왼쪽 방향으로 치기 때문에 이 몸이라는 건 본능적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 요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체중이 오른쪽에 있다는 느낌이 들어도 괜찮은 거죠. 자, 스윙을 할 때는 구심력이 있어야지 원심력이 더 많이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몸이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한 원리죠. 자, 그 상태에서 클럽을 던져주게 되면은 이제 원심력이 더 극대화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이 몸이 오른쪽으로 버티는 구심력인데, 공을 칠 때 왼쪽 방향으로 쳐야 되다 보니까 몸은 본능적으로 왼쪽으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그걸 상대적으로 더 버텨주는 오른쪽에 힘을 줘도 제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스윙을 할 때는 오른쪽에 체중을 계속 두려고 유지를 해주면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 왼손으로 임팩트 순간에 롤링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 롤링 같은 경우도 왼팔로 이렇게 왼쪽으로 휘둘러 주는 거지만 이것 또한 왼쪽으로 힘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롤링까지 해주게 되면은 이 원심력과 구심력을 극대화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른발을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공을 쳤을 때, 오른발을 아예 띄지 않고서 공을 쳤을 때가 거리가 더 많이 나갑니다. 공을 멀리 쳐야 되면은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 오른발 띄지 않고 스윙을 해요. 오른발을 붙이고 쳤기 때문에 저는 290 이상이 나갔다 생각을 하는 거고, 여기서도 오른발을 띄려고 하게 되면은 저는 한 270, 80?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 질문이 하나 있는데 너무 오른쪽에다가만 두고 스윙을 하면 스핀아웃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스핀 아웃이요? 아, 요거? 이렇게 너무 오른쪽에 체중 두는 거요? 아이, 근데 사람이라는 게 말이죠. 이렇게 서가지고 왼쪽 방향으로 공을 치는데 오른쪽으로 보낸다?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다 몸이 왼쪽으로 나가지. 일로 치고 싶어가지고 멀리 치고 싶어가지고.
아니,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 스핀아웃 나오면서 스윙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렇게 편파적으로 레슨하시면 안 되죠.
네.
자, 여러분, 박프로 말도 맞아요. 저희가 공을 왼쪽으로 치기 때문에 공을 맞추려고 본능적으로 몸이 왼쪽으로 나가요. 그래서 체중을 오른쪽에만 두고 스윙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네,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근데 오히려 중심을 잘 잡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체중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내지 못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할 때도 체중을 계속 오른쪽에 남겨두게 되면은 스핀아웃이 나오는 거예요. 감자칩 중에 프링글땡 아시죠? 그 감자칩이 여러분들 왼발 뒤꿈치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그 감자칩을 밟아주고 다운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계속 다운스윙 할 때 오른발에만 체중을 남겨두고 다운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감자칩을 바삭 밟아주고 다운스윙을 하고 팔로우 스루 때 오른쪽에 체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께 스핀아웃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물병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스핀아웃 동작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물병을 오른발 바깥쪽 뒤꿈치 쪽에다가 바짝 이렇게 붙여서 놔주세요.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했을 때 오른발이 이 물병을 건드리면 스핀아웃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게중심이 너무 오른쪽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돌게 되면은 오른발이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오른발이 돌아가서 물병을 쓰러뜨리는 분들은 왼발 뒤꿈치에 감자칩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바삭 밟아주고 다운스윙을 해주시면 물병을 건들지 않고 스윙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번에 스윙을 보여드릴 건데요. 스핀아웃 되는 동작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스핀아웃 안 되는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물병을 가지고 연습할 때 주의해 주셔야 할 것이 있어요. 스윙을 했을 때 물병을 건드리지 않는다고 해서 무조건 잘한 건 아니에요. 물병을 건드리지 않는다는 것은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을 했다는 건데, 이때 체중 이동을 해달라고 하면 너무 과하게 많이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제가 굳이 왜 프링글 땡 과자를 왼발 뒤꿈치에 두라고 했냐면 다운스윙 때 왼발을 가볍게 밟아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가볍게 밟아줘야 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하고 팔로스루 때 다시 오른쪽으로 체중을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무 왼발을 세게 밟아서 체중이 많이 왼쪽으로 이동이 되면은 오른쪽으로 다시 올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심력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점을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실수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윙을 했을 때 본능적으로 몸이 왼쪽으로 갈 것이니까 무조건 오른쪽에만 있어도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진프로 얘기로는 다운스윙을 했을 때 무게 중심을 어느 정도는 왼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된다. 다운스윙 때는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구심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줬는데요. 굉장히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뭐냐면 다운스윙을 했을 때 체중을 왼쪽으로 가야 된다? 오케이, 프링글 땡 감자칩처럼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몸은 계속 오른쪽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머리를 잡아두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백스윙 올라가서 왼쪽 딛고 머리를 우측에 잡아놔야 되다 보니까 이 어깨랑 가슴도 회전이 안 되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왼쪽이 좀 펴져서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 동작 있죠. 이렇게 동작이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다운스윙 때 하체는 가려고 하는데 상체는 안 가려고, 왜? 오른쪽에 체중 버텨야 되니까. 이렇게 좀 잘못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고요. 자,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 왼쪽 뒤꿈치가 살짝 밟아주고 오른쪽에 체중을 실어줄 때 이 왼쪽 어깨가 들리면 안 돼요. 이 왼쪽 어깨가 돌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운스윙 시작했을 때 체중 이동되고, 그리고 오른쪽에 팔로스루 때도 오른쪽에 체중이 딱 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다운스윙 때 하체 보내주고 머리를 막 잡아주려고 하게 되면 왼쪽 어깨가 들려버리니까 이렇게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딛고 왼쪽 어깨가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오른쪽에 체중 실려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뭐 이렇게 몸이 들려버리는 이런 동작은 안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네, 저희가 이제 새롭게 듀오로 이렇게 둘이서 네, <laughs> 컨셉을 잡아서 이제 레슨을 했는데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레슨을 좀 저희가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에는 다운스윙하고 임팩트가 이루어지고 팔로스루가 이루어질 때 중심은 최대한 가운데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거예요. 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너무 오른쪽에 치우쳐서 스윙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너무 왼쪽에 치우쳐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가운데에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다른 방식으로 저희가 알려드린 각자 다른 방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레슨의 좀 키포인트가 좀 어떻게 될까?
다운스윙을 할 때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지만 너무 몸이 이렇게 많이 딸려 나가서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다운스윙 때 왼발 뒤꿈치를 살짝 밟아주는 느낌으로만 다운스윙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둘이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헷갈릴 수 있는 레슨 내용들을 저희가 잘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 알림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laughs> 저희는 오늘 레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레슨 영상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